미생물 병인설을 확립하고 저온 살균법을 개발한 프랑스 과학자는? 루이 파스퇴르. 이슬람교의 창시자는 누구일까요? 무함마드. 제1차 세계대전 참호전 병사들의 주요 심리 상태는 무엇일까요? 극도의 긴장과 피로. 절대 왕정시대, 국가의 부증진을 위해 수출을 장려한 경제정책은 무엇인가요? 중상주의. 그리스의 의학자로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며 질병의 자연적인 원인을 강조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히포크라테스. 전쟁이 끝난 뒤 제1차 세계대전에서 패전한 독일은 어떤 조약을 맺었나요? 베르사유 조약. 중국에서 대규모 인공물길로 잘 알려진 고대 운하는 무엇일까요? 대운하. 5세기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민족은 누구인가요? 게르만족. 그리스가 페르시아를 상대로 최종 승리를 거둔 전투는 무엇인가요? 플라타이아 전투. 그리스 신화에서 하늘의 신으로 티탄 신족의 최초의 왕은 누구인가요? 우라노스. 면죄부 판매 비판, 95개 조 반박문으로 종교개혁 시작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마르틴 루터. 느부갓네자르 2세가 통치 기간 동안 바빌론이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친 지역은 어디인가요? 메소포타미아 전역. 14세기 유럽 인구를 급감시킨 전염병은 무엇인가요? 흑사병. 고대 이집트에서 파라오는 어떤 존재로 여겨졌나요? 신의 대리자. 셀레우코스 왕조가 인도에서 영토를 잃고 마우리아 왕조와 평화조약을 맺으며 교환한 것은?
500마리의 전투 코끼리. 고대 그리스에서 헤라클레스의 후손들이 건설한 것으로 전해지는 도시는 어디인가요? 아르고스. 캄비세스 2세가 이집트 정복 후 자신을 어떤 칭호로 선언했나요? 이집트의 파라오. 테베 군대가 전장에서 기병을 어떻게 활용했나요? 팔랑크스의 측면 보호 및 지원. 십자군 전쟁 이후 유럽에서 동방의 학문과 문화를 접하면서 나타난 지적 호기심의 증가는 르네상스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학문 부흥. 제1차 세계대전 후 무솔리니가 주창한 전체주의적 정치 이념은 무엇인가요? 파시즘. 아시리아의 수천 개의 점토판 문서를 소장한 유명한 도서관은 어디에 있었나요? 아슈르바니팔 도서관. 인도의 무굴 제국이 건설한 대표적 이슬람 건축물은 무엇인가요? 타지마할. 인도에서 시작되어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따르는 종교는 무엇일까요? 불교. 왜 제1차 세계대전은 현대적 전쟁의 시작으로 여겨지나요? 신무기와 총동원 체제. 인도의 아쇼카 왕은 전쟁 후 왜 불교에 귀의했을까요? 살생에 대한 후회. 라틴 아메리카 독립운동을 이끈 베네수엘라 출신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시몬 볼리바르. 영국에서 청교도 혁명을 이끈 인물은 누구인가요? 올리버 크롬웰. 산업혁명이 세계로 퍼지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기술과 자본의 확산. 고대 페르시아 제국을 건설한 키루스 대왕의 왕조는 무엇인가요? 아케메네스 왕조. 미케네 문명의 궁전에서 발견된 왕들의 행정과 경제 기록을 남긴 문자는 무엇인가요? 선형문자 B. 느부갓네자르 2세가 유다 왕국을 침공하여 파괴한 유명한 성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예루살렘 성전. 캄비세스 2세가 사망한 연도는 언제인가요? 기원전 522년. 카르타고와 로마가 맞붙은 일련의 전쟁은 무엇인가요? 포에니 전쟁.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농사. 고대 페르시아 제국을 건국한 왕은 누구인가요? 키루스 2세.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 중 하나로 이집트의 대표적인 사막은 무엇인가요? 사하라 사막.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왕위에 오른 후 그리스 도시 국가들을 어떻게 통합했나요? 코린토스 동맹 유지. 플라톤의 이상 국가에서 가장 낮은 계층은 누구였나요? 생산자 계층. 인문주의가 강조되면 교육은 어떤 방향으로 달라질까요? 사고력과 창의력 중시. 로마가 한니발의 전술을 배우고 극복하기 위해 발전시킨 군사체계는 무엇인가요? 군단 전술 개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역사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역사 퀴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역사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요.